밑으로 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르다는 거고, 생물이 여기 사는 생물하고 여기 사는 생물하고 다른 거죠. 세상이. 네, 이 한도를 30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실제 30도 들어가면 다르대요. 바닷속에. 30m 밑으로 못 들어간대요. 뭐 수압이라든지 모든 게 다른 모양, 다릅니다. 자, 그래서 초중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초중은 무엇인가요? 무엇인가? 그리고 황제가 물었더니 기백이 예, 천지로 나눠지는 게 이제 초중입니다. 그러면서 초중입니다. 그렇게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황제가 좀 졸은 어떤지 들었습니다. 졸이 나오거든요. 졸이라는 단어가 어려워가지고 과연 우리가 뭐 좆됐다 졸을 해서 죽었다는 얘기인데 졸이라는 단어가 어려워가지고 많이 생각하지 앞뒤로 많이 뒤져봤더니 이겁니다. 이거. 신이라는 것 자체는 분리하면 기가 펼쳐가지고 기가 이렇게 펼치잖아요. 펼쳐서 보이는 걸 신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의 하나의 그 발현물이 신이에요. 이렇게 하는 게. 그러면 이 신이 반대로, 이건 발현이면 신이 반대로 불발현, 발현 안 되고 내려 저거 될 수 있잖아요. 안 보일 수 있잖아요. 내려오는. 이게 졸이에요, 이게. 이게 졸입니다. 기 입장에서. 기 입장에서 펼쳐서 보여주는 게, 만약에 기가 뭉쳐 있으면은 기가 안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모여가지고 이게 쫙 뻗어나가는 그 자체가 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 자체도 보면 신이 다 있는 거죠. 우리 자체가. 발현이 돼 있으니까 내가 지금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자체에 이 신이 죽어가지고 다시 기가 기로 돌아갔대. 신이 다시 기로 돌아가는 그 상태를 졸이라고 그런다. 졸이라고 그런다. 그러니까 정확히 쓰고 있는 거죠. 우리가 뭐 매년 매년 졸, 이거 맞는 거죠. 매년 매년 생, 그거는 언제 언제 생, 이거는 언제 언제 신이 나왔다. 이 말이고, 언제 언제 졸, 그거는 언제 언제 신이 사라졌다. 이 말이란 말이에요. 네. 그 졸이라는 단어가 맞게 쓰는 겁니다. 현재 쓰는 거니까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졸이 많이 씁니다. 학문적으로 이제 봤더니 뭐 이렇게 됩니다. 뒤에서도 졸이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졸에 대한 이제 정명이랄까 개념을 설명하고 갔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졸이라는 거 듣고 싶습니다. 졸이라는 것은 어떤지 듣고 싶네요. 그랬더니 기백이가 초는 지기로 가고 중은 천기로 갑니다. 그래서 초, 중 아까 얘기했는데 그 30도 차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초가 30은 100으로 가고요. 예. 그리고 천기는 혼으로 가고요. 밑에 그 주석 달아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이루어진 거는 천기하고 지기가 이루어졌는데 그건 하나는 혼으로 나온 거고 하나는 백으로 나온 거고요. 예. 그래가지고 신이 발현된 거죠. 그리고 또 이제 혼백이 있으면 난 귀가 뭐냐, 귀. 귀신한테 귀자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이 졸하고 신은 이런 것들이 어려워요. <laughs> 신하고 졸은 발현이, 기의 발현이고 기의 불발현이고요. 이 귀는, 이 신은 그런데 그러면서도 이 신은 해하고 관계된 그런, 예, 해하고 관계된 발현이고요. 얘는, 이 귀는 달하고 관계된 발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 뒤에는 이 귀가 또 있는 거죠. 근데 이 신이 발현은 됐는데 이 해에서 발현을 못한 거는 귀가 되는 거죠, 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 뒤에는 귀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거 하나하나 단어 만들 때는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고 얼마나 많이 그걸 해서 만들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연구하는 입장에서도 어려운데, 만들어 놓은 거 알아듣는 것도 어려운데, 그 만든 사람은 얼마나 해서 알아듣겠어요. 보이지도 않는 이걸 갖다 개념을 분리해놓고. 우리 쓸 때는 막 쓰지 마라. 뭐 귀신이고 뭐 신이고 막 쓰지만은 이걸 설정할 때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겠어요. 그러니 헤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화선 선생의 귀신 사생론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귀신 사생론 같은 경우는 정말 귀신을 위해서 살고 죽고 하는 문제, 기회를 중심으로 이걸 갖다가 귀신에서 쫙 써놓은 거죠. 근데 좀 힘듭니다. <laughs> 어쨌든 간에, 근데 그렇게 개념적으로 연관성이 없죠. 화선 선생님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 책에도. 나머지는 그냥 쓰는 거죠. 막 그냥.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막 쓰는 거죠. 예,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68-26이요. 그런데 그 승강은 어떠합니까? 그랬더니 이제 기는 승강입니다. 아래 위로 승강하고요. 그리고 천지가 갱용합니다. 고쳐서 사용합니다. 이게 아래 위로 승강을 하는데 고쳐서 사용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빠졌는데, 기립은 승강하고요. 신기는 출입합니다. 출입. 이렇게 구분한 거죠. 용어상. 그래서 뒤에 나옵니다만은, 이 기립은 승강이 끊어지면은 쉬어요. 죽는 게 아니라 쉬어요. 그리고 신기는 출입이 끊어지면은 죽는 거고요. 이게 다릅니다. 죽는 게 아니라 쉰대요. 그러니까 뭐 에너지 자체가는 불변의 법칙 얘기하는 거죠. 뒤에 좀 나옵니다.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고 멋있죠? 예, 설정 자체가.
그러면서 이제 뭐냐면 이번에도 아까 같이 아까는 신기에 대해서 사용이 어떠한가 알고 얘기하는데 지금은 이제 68-27이요. 그 기립에 대한 그 용은 어떠한지 어떠합니까? 그랬더니 기백이 그 승한다는 것은 올라가는 겁니다. 승한다는 것은 이미 내려간다. 이미 승한 것은 내려가는 것이고, 그래서 강은 천이고요. 그리고 이미 그 강을 내려가는 것은 승이므로 승은 지고요. 그래서 천기는 하강하고, 기류는 땅, 아니, 천기는 하강하니까 그 땅으로, 기는 땅으로 흐르고요. 지기는 상승하니까 그 하늘로 오릅니다. 예. 그러므로 고하, 높고 낮음이 서로 부르니 승강은 이 서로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변해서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설정이 된 겁니다. 이 고하란 말도 잘 몇 번 나옵니다. 잘 보세요. 원래는 고, 저, 상, 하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원래가. 짝이 전에 이렇게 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우리 그러니까 동양학은 이 속에 있으면서 계속 이 사상이랄까 네 가지 관점을 이 기본이에요. 틀이. 근데 이제 말을 줄여서 멋있게 이 네 가지를 다 쓰면 복잡해지니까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서 이렇게 엇비교를 해서. 원래는 고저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는 그러니까 이 고저는 형이하학적인 말이고 상하는 형이상학적인 말이고요. 두 개 합쳐가지고 이렇게 써버린 거죠. 어제도 나왔지만 그 태과 불급 나고 불급을 안 쓰고 그냥 유효로 가는 식이 그런 식이죠 지금. 예. 자, 68-28이요. 그래서 좋구나. 한서가 서로 만나고 조열이 그러니까 수토가 서로 만나고 화, 금화가 서로 임하고 풍화가 서로 식하니 이것은 뭔지 듣고서 했습니다. 이게 짝이 이렇게 됩니다. 짝이. 육기의 짝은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기에는 승복이 있고요. 승복은 하나는 이기고 다시 부활하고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에는 승복이 있고요. 또 승복해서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그래서 덕이 있어서 화하고 또 용에서 변하고, 예. 그리고 변한다는 것이 곧 사기가 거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육기의 기의 흐름을 얘기하는 거죠. 기에. 기는 그 승복이 있는데 예, 승복이 있는데 덕에 의해서 화하고요. 덕이 이게 덕도 보면 안에 네 개가 있습니다. 이런 바탕을 가지고 덕을 가지고 바탕을 해서 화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용을 해서 사용하다 보면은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변하고요. 그 변하는 속에는 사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이 용 얘기하잖아요. 뭐냐면 자꾸만 이 용한다는 건 뭐냐면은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제가 얘기하는 그 뭡니까? 이것도 또 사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용하면서 계속 옮겨가면은 나중에 변하면서 사가 부른다고 자연이요.